이번에는 유안타증권 글로벌 인베스트먼트 본부의 유동원 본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과거 경기 사이클과 비교하면 지금 글로벌 증시 상황 어떤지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떻습니까?
네. 자, 1961년부터 지금까지 7차례 경기 확장 사이클이 있었습니다.
네.
자, 오늘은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그리고 일곱 번째 사이클을 보면서 향후 시장의 흐름이 어떨지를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사이클과 비교를 하면은 지금 성장주 투자를 해야 할지 가치 투자를 해야 될지 아니면 둘 다 적절하게 비중을 가져가야 될지가 결정이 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번 달부터는 뭐 확실하게 경기 확장 국면으로 접어들었다라고 판단하고 있죠. 사실 지난달부터 시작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나타날 이 사이클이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또는 일곱 번째와 어떻게 비교가 되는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지금 1991년부터 2000년에 있었던 이 닷컴 버블 사이클, 다섯 번째 사이클과 비교를 했었을 때 지금 원자재 가격이 좀 세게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또한 또 과거에 이 여섯 번째 사이클이었던 산업재 버블 사이클, 이때와 비교를 해보면은 원자재 가격의 강도가 훨씬 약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사이클이고 사실 좀 상당히 바라는 사이클인데요.
네.
이때는 전반적으로 지금하고 좀 비슷하긴 하지만 그래도 인플레이션 숫자가 물가 상승률이 그때보다는 조금 세게 또 강하고 빠르게 나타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글로벌 정부들이 바라지 않는 사이클은요, 여섯 번째 사이클이었던 원자재 가격 그리고 산업재 가격만 급등을 하는 그런 어떤 큰 버블 사태였고요. 그것이 일어나고 나서 큰 공황이 오기도 했죠. 뭐 금융위기가 터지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럴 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행히도 미 연준이 지금 최근에 보시면은 적절하게 repurchase repo 프로그램인 게 있습니다. reverse repo라는 게 있는데 이걸 이용해서 유동성 흡수를 하고요. 과잉 자금이 원자재 가격 급등만 부추기지 않도록 하는 그런 적절한 방법을 쓰고 있고요. 또 여러 가지 규제를 활용을 해서 유동성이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 가상화폐 시장 이쪽으로 쏠림 현상도 일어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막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좀 안정적인 어떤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기대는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사이클을 설명을 해주시면서 원자재 가격 강도가 상대적으로 약했다, 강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원자재 가격 지수를 현재 사이클에 판단해 볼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십니까?
네. 그렇죠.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결국은 이제 CRB index라는 게 있습니다. 원자재 가격 지수라는 것인데요. 자, 이 지수를 보시면은 저게 차트에 나와 있듯이 왼쪽이 닷컴 버블이 일어났던 시기입니다. 이때의 원자재 가격 지수는 약 100 수준이었어요. 그리고 또 중간에 보시면 회색 동그라미가 이제 산업재 버블이 일어났을 때예요.
네. 굉장히 높네요.
굉장히 높죠. 거의 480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박스인데 골디락스 구간이었죠. 보시면 원자재 가격이 급등을 했었지만 향후 그 후에 11년 동안에 굉장히 하향 안정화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저런 부분이 굉장히 긴 상승장을 만들어냈었습니다. 자, 그럼 최근에 보시면은 오른쪽에 200까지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파란색 밴드를 뚫고 올라갈지 아니면 옆으로 갈지 밑으로 내려올지 정확한 정답은 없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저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판단해야 되는 것은 저 세 개의 사이클 중에서 어떤 모습이 나타날지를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정확한 지금 정답을 지금 내기는 너무 어렵습니다.
네.
그렇지만 한 가지 알 수 있는 부분은 어쨌든 사이클이 지금 이제 시작 단계라는 거죠. 자, 그렇다라는 것은 아무리 마무리 단계가 빨리 온다 하더라도 적어도 거품이 굉장히 세게 강하게 향후 1, 2년 올 수 있고 끝나는 것이지 지금 당장 끝난다라고 얘기하기에는 너무 빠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시장의 어떤 앞으로의 흐름을 예상해 보는데 여기에 펀더멘탈을 갖다 붙이면 어느 정도 답이 나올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다우존스는 경기 민감주라든지 가치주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 지수이고요.
네.
나스닥은 성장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 지수이죠. 근데 지금 두 개의 지수 모두 다 저게 나와 있듯이 펀더멘탈상으로 상승 여력이 20%가 넘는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우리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성장주에 모두 다 투자를 하는 것도 아니고 가치주에 모두 다 투자를 하는 것도 아니고 적절하게 경기 민감주에 투자도 하고 이런 식으로 적절한 분산 투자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해드리겠고, 지금 현재 펀더멘탈은 추가적으로 미국 증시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얘기해주고 있기 때문에 너무 부담을 가지고 테이퍼링 때문에 투자를 소홀히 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자재 가격 지수로 현재 사이클을 판단해봤고 여기에 펀더멘탈을 종합해봤을 때는 추가 상승 여력이 여전히 충분하다. 미국 증시에 대해서 진단을 들어봤습니다. 그렇다면 유동성으로 들여다본 미국 증시 추가 상승 여력은 어느 정도로 나오고 있을까요?
네, 지금 다들 걱정하는 부분이 인플레이션이 좀 세게 나오니까 이에 따라서 테이퍼링, 그죠?
네. 그렇죠.
유동성 흡수 이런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보통 우리는 미국 지수의 상승 여력을 뭘로 판단하냐면 시가총액 나누기 M2 이런 숫자를 가지고 판단을 합니다.
네.
무슨 얘기냐면 M2가 계속 늘어나면 지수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네.
당연하겠죠. 그만큼 유동성이 더 늘어나는 거니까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떤 수치들이 좀 나오고 있는지 좀 계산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M1 증가율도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높게 나와요. 작년 동기 대비해서 계산을 대충 해보니까 한 18% 정도의 상승률이 나오고 있고요. 또 여기에 나와 있듯이 지금 M2 증가율도 한 18%대 상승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코로나 정상화가 일어나게 되면은 이 숫자가 떨어질 겁니다.
네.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 숫자가 마이너스로 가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M2 자체의 숫자는 늘어날 거다라고 예상이 듭니다. 그래서 M2와 시가총액을 비교했었을 때 미국 지수가 얼마나 상승할 수 있는지를 계산을 해보면 과거의 고점 사이클과 비교했었을 때 미국 증시는 추가적으로 20% 이상 상승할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또한 지수별로 보면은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30% 이상이 나오고요. S&P 같은 경우에는 한 18%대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역시나 유동성만 놓고 보더라도 테이퍼링에 대한 걱정은 있기는 하지만 역시 미국 증시는 아직까지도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건이 있기 때문에 물론 일시적으로 테이퍼링 때문에 단기 조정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그런 조정을 적절한 투자 기회로 삼으시는 것이 맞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신흥국 가운데서는 한국의 매력도가 상당히 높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한국 증시 상승 여력은 어떻습니까?
네, 최근에 그 한국 증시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좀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 그 이유는 미국의 테이퍼링, 이에 따라서 한국 증시도 옛날에 테이퍼링 이야기가 나왔을 때 큰 폭의 하락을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걱정들을 좀 많이 하십니다.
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한국 증시를 신흥국 증시 중에서 가장 좋게 보고 있어요.
그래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떤 모습이었는지 지금 현재와 좀 비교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코스피는요, 작년 저점 대비해서 거의 120% 이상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상승을 했냐면 약 1년하고 2개월 조금 넘는 기간 동안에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향후에 계속적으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건을 뒷받침해주는 부분이 펀더멘탈입니다. 지금 펀더멘탈 쪽으로 보시면은 코스피의 상승 여력이 아무리 적게 봐도 한 14% 정도는 나오고요. 정말 높게 본다면 30%가 넘게 나옵니다. 그만큼 지금 펀더멘탈 뒷받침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경기가 회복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 증시는 경기 민감 국가입니다.
네.
글로벌 경기가 좋아지고 있는 가운데서 한국 증시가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추가 상승 또 올해 안에 3,600포인트 돌파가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전망까지 전해드리겠고요. 과거 한국의 상승 사이클로 판단을 해봤을 때는 추가 상승 얼마나 오랜 기간 가능할까요?
네, 자, 얼마나 더 올라갈지, 어느 정도 기간 동안 더 올라갈지가 중요하겠죠.
네.
한국은 아무래도 좀 사이클이 좀 짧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폭이나 길이는 그렇게 너무 길게 기대하시지 마시고요. 그렇지만 과거 사이클을 좀 볼게요. 1987년부터 89년 사이클을 보시면은 약 2년 넘게 상승을 했고 바닥 대비해서 281% 상승했습니다. 그다음에 1992년부터 94년 보시면 바닥 대비 150% 상승했고 이때도 2년 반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네.
또 98년부터 2000년 사이클을 보시면은 이때는 1년 반 정도밖에 상승을 안 했는데 중요한 것은 상승폭이 자그마치 284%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사이클을 보시면은 이때가 굉장히 길었던 사이클인데요. 2003년부터 2008년 4년 반이나 상승을 했고 바닥 대비해서 300%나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2008년부터 2011년에도 2년 반 정도 상승을 했는데 150% 상승을 했어요. 자, 그렇다라는 것은 우리나라가 지금 제조업이 많죠. 수출 기업들이 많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경기 민감한 구간이고 경기가 회복되는 구간이고 그렇다라는 것은 적어도 내년 상반기 어느 시점까지는 계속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하는 것이고요. 즉 2년 이상 상승할 수 있다. 그리고 또 최소한의 상승폭은 150%가 넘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120%대니까 추가적으로 20, 30% 정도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다라고 얘기해드리겠고, 그만큼 또 코스피의 펀더멘탈 이익 증가율이 56%나 되다 보니까 올해 그게 그렇게 보면 한국 증시 추가적인 상승 가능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과거 사이클로 봤으니 마지막으로 유동성도 체크를 해봐야겠죠. 한국 증시의 추가 상승폭 유동성으로 보면 어떤 계산이 나올까요?
네, 아까 미국 시장을 했던 것처럼 시가총액과 M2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과거 2007년 10월 고점을 보시면은요, 가장 고점이었던 게 92.7%입니다. 이 숫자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77%예요. 많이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과거 고점과 비교해 봤었을 때는 추가적으로 한 3,800포인트 정도가 나옵니다.
네.
정말 많이 보면 내년 3월까지로 계산하면은 4,200포인트도 나옵니다. 그리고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지수별로 150% 상승한다고 계산하면요, 정확하게 3,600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판단하기에는 내년 3월 말까지 아마도 3,600에서 4,200 사이에서 고점을 형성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미국 증시와 한국 증시의 추가 상승폭 과거 사이클과 유동성 지표로 자세하게 체크해봤고요. 지금까지 유안타증권의 유동원 본부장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